어딨어, 유튜브. 누나 안 켜졌어. 누나가 어딨어? 안 켜졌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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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안 들어. 핸드폰 좀 줘봐.
뭐하게?
어? 누나 잠깐 보게.
다 됐어.
몇 시인데?
너 이십 몇 분이야?
진짜?
이십사 분이야.
이십사 분이야? 근데 아무도 안 들어왔지? 핸드폰 좀 줘봐. 너 거 줘봐.
됐어.
너 거 줘봐. 나 잠깐 보고 줄게.
아, 됐어.
웃기지 마. 몸이니? 어. 알았어, 알았어. 어, 이제 금방 출발할 거야. 출발하기 전에. 음, 음, 몸미. 어, 음, 언니. 어, 기차야. 이제 곧 출발할 거야. 지금 몇 시지? 몇 시야? Hi, hi. 토리. 아, 언니, 어, 어서 와, 멍미. 멍미, 어서 와. 어, 이제 출발하려. 음, 올라가려고, 일산에. 음, 잘 보내고 있어? <laughs> 토리. 어, 어, 안 넣어도 돼. 기차 타가지고, 거의 목포에서 출발하니까, 타자마자 담요로 덮고 있으면 토리가 죽은 듯이 있어. <laughs> 찍소리 안 하고. 가방 여기 있어. 토리 거 가방. 토리 가방. 음. <laughs> 퇴근하기 미미미. <laughs> 오 분 전에. 어, 아까, 음, 방송 끄고 오빠, 엄마 이것저것 도와드리고, 막 냉장고 청소해드리고, 막 하느라 방송하느라고 아무것도 안 해줘가지고, 음, 조심히 올라, 올라갈게.
어, 그렇게 보고 잡았어? 아, 미치겠다. <laughs> 오빠 때문에. 웃겨 죽겠다, 진짜 오빠 때문에. 집에 가서 방송 켤게. <laughs> 열두 시 넘어서 안 자면. 음, 음. 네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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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몇 시야? 몇 시야? 여러분 몇 시예요? 칠백십육 명이야? 와, 엄청 늘었다. 어, 기차 온대, 기차. 나 케이티엑스 이제 도착한대. 어, 동생이 같이 있어. 동생이 왔는데 집에 도착해서, 아, 태빈이 보고 싶다고? <laughs> 네. 아, 이십칠 분, 어, 삼십 분에 출발이니까 이제 집에 가서 방송 켤게요, 언니. 혹시나 안 주무신 분들은 놀러 오세요. 네. <laughs> 해피설, 해피설. 잘 보내시고요. 네, 굿잠 되세요. 안녕. 안녕, 안녕. 도리 인사해. 안녕히 계세요. 도리 인사해. 음, 음, 음. 오네. 음, 이따 봐요. 이따 봐요. 헐. <laughs> 오빠, 이따 봐. 안녕. 음, 조심히 올라갈게. 음, 이따 봐, 몽미야. 음, 안녕.